예, 자국 생겼어. 뭐야 뭐야.
보자.
가자 애기.
야, 야, 가자.
아싸 야호. 예, 도착.
가격은
저희 준비하는 동안 앞쪽 안내사항 한 번만 읽어봐 주세요.
최대한 열한.
우와.
소연아, 가방에서 뭐가 반짝반짝거리는데?
신발 벗고 올라가.
우와, 신기하다.
거기서 신발 벗어줘라.
어, 이거 바닥, 바닥이 카펫이 아니라서 너무 좋다.
음, 카펫이면 조금 찝찝하잖아.
아, 소율이가 막 반을 주고 왔어.
우와, 괜찮은데?
엄마 왜?
바다가 보여, 소율아.
왜? 왜 여기 바다가 보여?
그러게. 저 신발 가지고 와볼까?
그냥 나가.
그냥 나가봐, 괜찮아.
응. 와.
오, 우와, 차가 많이 다닌다. 똥, 똥, 똥. 저거 봐봐.
좀 쉬다 나가자. 야, 덥다.
아, 덥다.
그지?
아, 아, 너무 덥네.
더워? 어떻게 해? 다시 집으로 갈까?
아니, 괜찮아.
그럼 괜찮아.
아, 아빠가 바다 좋아하잖아.
아빠가 바다 좋아해서 괜찮아?
응.
오케이.
근데 바다 가까이
아무나 저기 안 돼.
저희 주문할게.
됐다.
저희 치즈 가리비 세트 이 인이랑요.
컵딱지 완성. 이거 엄마 아빠 좋아하는 거 아니야?
뭐?
이 노래.
도율이 오빠가 좋아하는 노래야.
엄마 아빠도 좋아하잖아.
뭐 노래인데?
위플래시.
내려!
칼국수 맛있겠다.
와, 저기 배도 있어.
어.
배가 엄청 많아.
그러네.
갈매기야, 여기 있어. 갈매기야. 갈매기야, 여기 밥 있는데. 와, 와, 뭐, 물로에서 먹었어.
쟤 먹었다.
저기 그래도 좀 바람이 부니까 시원하다, 그지?
어. 소라, 글로 가지 마.
그래, 조심해. 아, 불안해.
위험해.
와,
야! 이리 와. 그냥. 가자. 일로 와. 어, 갖고 못 가서, 아, 더워?
더워. 응.
근데 밖은 어쩔 수 없어. 지금 날씨가 너무 더운 날씨여서.
어? 우리 저기 가봤다 아니야?
맞아, 우리 여기 가봤었지.
아빠, 나 저기에서 주스 마셔야겠어.
어? 뭘 마셔?
주스.
무슨 주스? 무슨 주스 먹고 싶은데?
응, 딸기 주스.
딸기 주스? 시원한 거 먹고 싶어? 시원한 거 시켜? 좀 있자, 저기. 더워서 그래?
어.
날씨가 너무 덥지?
응.
근데 지금은 해가 져서 이 정도지. 아까 전에 해 쨍쨍할 때 나왔으면 우리 아무것도 못했어, 밖에서.
응.
산책이나 좀 하다 들어갈까?
아빠, 이거 먹어봐.
아니면,
진짜 시원해.
오, 시원하다.
엄마, 이거 시원해. 먹어봐. 아, 그만 먹어. 배 엄청 크다.
응.
배가 어디?
저거.
예쁘다, 소율아, 여기.
저거.
저거 배 아니야.
뭐야?
길이야.
다리.
이거, 아, 불로, 이거 퐁퐁 하는 거 아닌가? 하늘에서 이렇게 퐁 터지는 거.
불로 펑펑 하는 거?
그거.
폭죽.
응, 학주.
폭죽.
폭주.
응.
폭주마야, 그거.
아, 폭죽.
폭주. 응, 폭주 소리.
폭죽 소리.
폭죽 소리 같아?
응, 어 같아.
어, 개다!
오케이.
여기 개!
와.
여기 앞에.
저기도 있어!
라이트 비춰, 라이트.
여기 밑에.
여기, 여기, 여기. 이거 하나 있었는데? 여기다. 저,
엄마, 나, 내가 들어볼게.
어디, 어디?
여기 나뭇잎 밑에. 있잖아.
소주병인데?
저기잖아.
아,
우와.
개. 우와.
다른 데도 가자.
저 핸...
여기도 있다!
거기도 있어?
우와.
이거 엄마 들어줄게. 오.
갑자기 거, 걷다가 개를 발견한 줄은.
여기 들어.
어, 꽃게 개가 있다, 그가. 잡아볼까?
좋아.
개 잡아볼까?
엄마, 엄마 그만 먹어, 내 거야.
응.
<laughs> 엄마 그만 먹어?
너가 먹기엔 너무 많았다. 하루 윙크! 썸네일. 저기에서 어?
엄마, 여,
이거 저건 그 벌레 일로 와.
뒷광구야?
아니, 초코핑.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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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아빠가 들고 갈게. 가자.
가자!
맛있다. 어.
가자, 가자, 우리.
좋아.
응.
그럼 지금 바닷가 갈까? 우리 집에 갈까?
응, 여기 짐 좀 놓고.
너 엄마, 이거도 찾아보고 있어.
얘네 어제 걔네들보다 좀 적극적이다, 얘네는. 바로 앞까지 오네.
거기는 먹을 게 많아서 그런가? 식당도 좀 많고. <laughs>
아빠, 나도 줘봐, 그거 새우깡. 엄마, 아빠, 나도 이거 먹을게.
어, 먹어. 얘는 얘가 먹는데?
맛있어? 뭐 이렇게 열심히 해? 가? 자기야, 너무 무거워. 우산이 너무 무거워.
내가 소리 옆으로 갈게. 조심해야겠다, 이거 발. 데크가 튀어나왔네.
왜 여기도 좋지? 엄마, 이것 봐봐.
어.
왜 네 개 꺼내?
두 개씩 써야 되니까.
아!
<laughs> 와, 서 여기야. 큰 비행기지.
왜, 왜 공항이야?
비행기지? 저 위에 가면 볼 수 있겠다. 아.
자,
내 설탕 떨어져서 그런 거래. 나와, 일로 나와. <laughs> 나와서 털어.
안 비쌀 때 가야 돼. 갈 것 같아.
여기 새이 또 나온다.
다리 아파?
유모차 가져.
이게 돌아서 올게.
응.
아니, 괜찮아. 내가 있으니까.
어떡해.
아니, 내가, 엄마 아빠 내가 여기에 돌아서 올게. 걱정하지 않아도 돼?
응.
어? 숨어볼까?
문 닫는다?
어?
손 조심하고 돌아.
<laughs> 아니, 아니, 걱정 안 해도 된다고 했잖아.
아, 소리 못 만날까봐.
<laughs> 아빠, 잡았다. 엄마, 아빠, 안녕.
아니야. 소리는 어. 혼자 가는 거야?
아니?
혼자 가는 거 같은데.
아니야. 우리 한번 가보자.